이거 지금 인당 14,000원입니다.
엄청 푸짐하게 노네. 뭐 저희 촬영한 데서 더 주고 이런 거 아니지? 딱 이렇게 놓지.
예.
와, 해물 샤브샤브라기보다는 그냥 해물탕 느낌이 있네요.
왜 해물탕 느낌이네.
Mama just killed a man, put a gun against his head, pulled my trigger, now he's dead. Mama, life had just begun, but now I've gone and thrown it all away. Mama, ooh, didn't mean to make you cry. If I'm not back again this time tomorrow, 가보자, 가보자, 맛집 가보자. 해물 차돌 샤브 산더미 불고기 가자. 올라이 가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남자.
고원사장.
I'm Freddie John Curie.
몇 년 만에 한국 오셨습니까?
2 years 런던에서 한국 음식이 너무 먹고 싶어서 특히 창원에 오게 됐습니다.
네. 네네.
좀 해도 되겠습니까?
<laughs> 예.
큰 정사장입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영상입니다. 고물가 시대에 지역 내 착한 가격 업소를 홍보하기 위한 창원시의 지원 사업에 저희 남자쓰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채널에 소개될 5개 영상 중 이번 영상이 첫 번째입니다. 이 뜻깊은 일에 저희 남자쓰도 동참할 수 있게 초대해주신 창원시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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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는 거지만 창원시가 선정한 착한 가격 업소다 보니까 믿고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 선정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다더라고요. 일단은 위생 상태를 먼저 우선으로 주변의 음식가에 비해서 저렴한 금액이 맞는가, 뭐 이런 부분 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본다 하더라고요. 맛도 괜찮을 거고 금액도 착할 거고. 네.
처음에 딱 들어오자마자 바닥이 깨끗합니다.
네네.
반찬 상당히 깔끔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깔끔하게 포장을 해서
아, 맞습니다. 아,
해물차돌 샤브샤브
요거 3인분하고 산더미 불고기가 또 용호 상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두 개를 시켰는데
샤브샤브는 인당 14,000원이네요.
네.
3명이서 먹을 거면 42,000원. 산더미 불고기 같은 경우에는 3명이서 먹게 되면 인당 13,000원이니까 39,000원.
39,000원. 또 좋은 게 앞에 주차장이 좀 넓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네, 6대에서 한 7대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와.
우와. 저희 혹시 뭐 저희 촬영한 데서 더 주고 이런 거 아니에요? 딱 이렇게 놓지.
예. 다 이래 놓습니다.
와.
아.
야, 진짜 푸짐하다 그러면.
우와.
이 무슨 일이고?
이 무슨 일이고? 이거 지금 인당 14,000원입니다. 3명이지 않습니까?
네.
42,000원. 일단 차돌, 그 다음에 전복, 바지락, 그리고 가리비, 꽃게 통으로 들어가 있고, 새우, 백합이고, 홍합도 있고, 이제 야채, 청경채하고 배추하고.
개조개도 있고 동죽도 있고.
와, 엄청 푸짐하게 노네.
이 전복은 저희들이 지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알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인당 14,000원에 이 정도면 상당히 좋아 보이고.
그렇네요.
아, 이거는 우리 한 잔 안 먹을 수 없습니다.
역시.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불락명가 고인돌에서 한 잔 올리겠습니다.
남자 새끼!
자신감 넘치게.
쓰러질 때까지.
남자!
남자!
아, 야.
직접 원래 해주십니까?
예.
아, 그럼 이거
아.
하지만 너무 바쁘실 때는 각자 알아서 까셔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제가 사모님께 전화를 오늘 드려서 촬영 이제 예약을 하려고 전화를 드렸거든요.
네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들 그 창원시 제작 지원을 받아서 오늘 촬영을 좀 이렇게 가게 됐는데 안 합니다.
<laughs>
<laughs> 안 합니다. 아, 끊으실 뻔 하더라고요.
아.
아, 예.
아니, 너무, 너무 그런 전화 많이 옵니다.
아, 그렇죠.
맞지. 사장님 네 분이 여기서 장사하신 지 21년째 됐다 하시네. 21년 동안 장사하면은 진짜 찐 맛집 맞습니다, 진짜.
거기다가 건물주라십니다.
<laughs> 그래서 조금 더 싸게 내드릴 수 있다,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영씨 시험 한번 해주십시오.
예. 전 한번.
이 권사장 차로
야, 이 소스가 뭐지? 고기에 감칠맛을 확 올려주네.
약간 양조간장 느낌인데요. 부드럽고 괜찮습니다. 고소하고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예, 한번 드셔보십시오. 와, 이 국물이 이 보통 샤브샤브 하면 야채 국물 하는데 야채 국물 같지는 않습니다. 얼큰한데 진짜 맛있습니다. 다시
Oh my God! Seafood special. Wow, very very delicious. 국물이 예술입니다. 일단 차돌이 거의 안 들어갔거든요. 일단 해산물이 많다 보니까 국물 자체가 참 시원해요.
와.
형씨 멀리서
예. 전복.
어우, 감사합니다.
제가 한 마리 하고 멀리서 오신 분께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장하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네. 네.
내가 알거든요.
열애가 버스 타고 왔다. <laughs> 열애가 버스 타고 오신 분이.
아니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또 버스 타고 가야 됩니다.
네.
저도 이제 사실은 애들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분장을 해서 촬영을 하는 걸 많이 부끄러워 하더라고요.
네. 네.
옛날에 나 웃고 이랬는데 요즘 이렇게 하니까 아빠 부끄러워, 안 했으면 좋겠어, 하지마.
저희 딸은 이제 처음 시작할 때부터 부끄러워했습니다.
아, 하지마 가던가요?
일단 안 봅니다.
아, 뭡니까?
<laughs>
네네.
저희 딸한테 짧게 영상 편지 한번 날리겠습니다.
아, 한번 해주죠.
딸아, 한 판 먹고 살려면 어쩔 수가 없다. <laughs> 조금만 조금만 부끄러워도 이해해줘라.
그러니까 다
사랑한다. 치설을 제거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자연산은 치설 웬만하면 제거하시고 양식은 안 해도 된다고. 그래도 치설 제거가 그래도 조금 필요해서 이게 식도거든요, 이게. 그래서 좀 치설 제거를 하시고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전복 너무 맛있습니다.
니마, 가리비 지금 대체로 햄버거처럼 또 두툼해졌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서 국물이 간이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조개 이런 게 들어가면 감칠맛이 많이 나요.
보고 말씀을.
그렇지.
그렇죠. 제가 오늘 촬영하기 전에 알아봤는데 해물차돌 샤브샤브가 술안주에 너무 괜찮더라 평을 좀 들어보고 오늘 왔거든요. 일단 금액도 저렴하니까, 그죠?
고맙습니다. 착한 가격으로 운영하고 계신 우리 소상공인 분들을 위하여 한번 건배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소상공인들 화이팅!
화이팅!
아, 꼬시래기를 한번.
오시래기.
아, 꼬시래기, 와, 기가 막히네. 식초도 살짝 간을 하셨는데, 아, 너무 맛있네요.
응?
왜?
꽃게수율이 생각보다 좋네요. 냉동입니다.
예, 여기 유일한 냉동이 꼽힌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살이 너무 많은데요. 이거는 우리 창원시청을 위해서 한번 건배하겠습니다. 늘 고생하시는 창원시청 관계자 여러분, 화이팅! 좋네요.
야.
해물 샤브샤브라기보다는 그냥 해물탕 느낌이네요.
왜 해물탕
여기서
여기서 이제 차돌박이를 조금 더 넣어가지고 시원 담백하게 만들어서 한번 먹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나오면은
사모님, 죄송한데 이 육수 조금만 더 주실 수 있습니까? 사모님, 이 육수 너무 맛있는데 야채 육수입니까? 아니면 닭육수?
금요일이었습니다.
네네네.
경식 가게에 20대 저희 구독자분이 오셨더라고요. 선이 멀리 서울에서 마산까지 내려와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꽃길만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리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 40대, 50대 여성들 40대 아재는 안 되고 왜 서리님한테 그 정신
<laughs>
저희는 저를 만났고 현무 씨 직접 영통을 했고 반겨주셔서 그
차리십시오.
맞습니다. 예.
제가 영통을 못해서 이러는 게 아닙니다, 절대.
고마움에 또
<laughs>
존재감이 없어서 이러는 게 아니라고요.
제가 좀 큰 정상도 할랬는데 썩 그렇게 또 반겨하실 것
예감까지 하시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서리님.
같진 않아서 이렇게 하실 것 같지 않습니다. 썩 이렇게 그분이 안
감사합니다.
아, 네.
하신 게 아니고 제 판단 하에서 <laughs> 굳이 큰 전 사장님하고는 통화를 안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전화 안 드린 겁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예.
예.
아유, 너무 맛있다, 진짜.
근데 이거 3인분만 해도 성인 남성 기준으로는 충분하거든요. 차돌이 들어가니까 고소하고 약간의 느끼한 맛이 있으면서도 담백한 맛이 느껴져서 진짜 좋더라고요. 사장님, 저 여기 혹시 우동사리 하나만 좀 이렇게 주실 수 있을까요?
우동, 라면, 쫄면, 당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어? 좋아.
와.
사장님, 이게 우동 하나인가요? 한 개. 양 많습니다. 2,000원인데.
아니, 우동살이 똑같습니다.
아, <laughs> 똑같나요?
<laughs> 돈 받고 하시는 겁니다.
아, 그 맞는데.
기본,
<laughs>
<laughs> 아,
대부분 기본 기성품 씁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우동보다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비교 안 될 것 같습니다.
먹어라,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이 쫄아지니까 스미들 맛있습니다. 우동도 지금 탱글탱글합니다.
와, 진짜 웬만한 우동보다 훨씬 맛있네.
우동이 면발이 탄력이 있습니다. 물론 기성품 우동이지만 탱글탱글하고 그 차돌과 해물의 깊은 맛이 면 안으로도 지금 배어 있어요. 사장님,
우리 산더미 3인분만 주십시오.
이게 샤브샤브의 육수 베이스하고 좀 다르네요. 약간의 한약재 맛이 납니다. 생강도 약간 느껴지고요. 계피향도 느껴지고.
없네.
이 3인분입니다.
많이, 많이 찍어야 된다.
반 넣고 또 반 넣고 그렇게 하는구나.
예, 다이어 뭐, 팔지 안 익어.
네.
산더미 불고기는 일단 파절이게.
그렇지, 고기니까 한국 사람이면 고기 먹을 때는 파절이기.
그렇죠. 예. 파절이. 산더미 불고기가 3인분인데 예, 진짜 양이 진짜 많네요. 저는 이제 숙주나물이 거의 대부분이고 저는 고기는 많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아, 반대네.
고기 양이 너무 많아요.
예.
산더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
여기 현무 씨도 좀 낳고 무시.
저희 시청에서 보고 계신데 이런 멘트를 굳이 해야 속이 후련했냐?
식당에서 왜 이렇게 함을 지르십니까?
뭐 계속 하지.
아, 저 그렇네.
에요, 이거 밖에 지나가는 사람 얼마나 받는지 압니까? 에요로.
아까 제가 이랬거든요.
예.
이렇게 했거든요.
예. 아, 지금 구독자한테 욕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구독자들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그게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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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디
구독자들한테 지금 구독자한테 이런 겁니까?
머큐리가 이제 그 퍼포먼스 이렇게 어퍼컷 세리머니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걸 따라서 했는데 시외버스 터미널이 바로 옆이다 보니까 시외버스 터미널이 지나가면서 승객들이 쳐다보더라고요.
아, 그리고 뭉진하면서.
예, 부끄럽습니다. 예, 많이 부끄럽습니다.
한번 먹어봅시다.
먹어보겠습니다.
간장 좀 찍어갖고, 파절이가 그래 잡히소.
예. <laughs>
오묘하게 잘 어울립니다, 육수가. 차돌박이도 되게 남니다, 지금.
얇은 소고기를 숙주와 같이 이렇게 넣으니까 그 약간의 그 생강향과 그 다음에 계피향이 나던 그 육수 맛이 전혀 거부감이 없어요. 아까 우려했거든요.
투타 시그니처 메뉴가 또 산더미 불고기가 맞네.
네.
달지도 않고 그리고 엄청 짜지도 않아서 애들이 먹어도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니까 안에 좌석도 많거든요. 연말 모임은 여기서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가 누구냐?
남자쓰!
너는 누구냐?
<laughs>
오랜만에 그 프레이 연기를 꺼냈는데 캐릭터를 좀 약간 못 살리고 있는데 그러면 음식을 소개한다고.
Oh my God! I like 불고기.
아니, 뭔가를 시작을 하면 끝을 한번 봐보십시오.
알았어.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오늘 또 준비를 또 소홀히 한 건 없지 않습니까?
아, 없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는 대변까지 붙이고 왔습니다.
<laughs> 멋지고 왔네 진짜.
보십시오.
좀 처집니다.
그렇습니까? 다시 할게요.
아, 근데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국물이 왠지 당면살이랑 좀 어울릴 것 같은 국물일 것 같지 않습니까? 원래 우리 불고기 먹을 때 당면이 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사모님, 살이 가능한가요? 그러면 이제 육수를 좀 더 넣어주시고.
아, 야, 그럼.
당면 하나죠.
아, 요것도 먹을 때 시켜가지고 이렇게 같이 먹어도 맛있겠다. 예.
아까 육수를 더 부으셨잖아요. 한약 맛이 더 진하게 들어갑니다.
꼬들꼬들 쫄깃쫄깃 탄력 있고 맛있습니다.
고기의 담백함과 당면의 탱글탱글한 식감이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와.
자, 대충 먹어봤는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창원시 마산회원구 합성동 최고의 착한 가격 업소 불락명가 고인돌 해물차돌 샤브샤브와 산더미 불고기 투탑을 이루는 가성비 좋고 너무 푸짐한 맛도 좋은 그리고 청결한 맛있게 먹고 갑니다.
네네. 사실 여기가 장사신 지 21년 됐다 하더라고요. 이 합성동 뒷길로 다니면서 많이 봐왔던 가게였습니다. 왜 우리가 여기를 처음 왔지? 훌륭한 맛집을 드디어 찾았구나. 또 성취감이 생겨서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해물 차돌 샤브샤브 같은 경우에는 금액도 싸지만 양이 너무 많이 푸짐했습니다. 진짜 성인 남자 3명이 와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양이었거든요. 산더미 불고기 또한 상당히 너무 많았고 잘 먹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데가 왜 처음 왔을까? 의문점이 들 정도로 가성비가 좀 좋은 것 같아요. 해물 샤브샤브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해물이나 차돌박이가 그렇게 저렴한 음식이 아니지 않습니까? 금액 대비 상당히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요거는 한약 맛이 나서 호불호가 약간 있을 수도 있겠다. 저는 또 개인적으로 한번 따로
한 더.
메리트가 있나 싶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푸짐하게 먹을 식당이 과연 얼마나 되겠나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해물차돌 샤브샤브가 상당히 인상이 깊습니다. 산더미 불고기 같은 경우에는 한약재 맛이 조금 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좀 참고 부탁드리고, 5개 영상 중 이제 첫 번째입니다. 오늘이.
정말 맛.
나머지 또 4개 영상 기대해 주시고 저희들은 다음에 또 멋진 맛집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